사랑하는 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말씀을 주시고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과 시작하는 월요일 그리고 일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사야 48장에서 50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이고 그 심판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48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부르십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르신 이후에 너희들은 너희들의 신앙 고백과 또 살아가는 행동이 너무나 다르다. 너희들은 불성실하고 죄가 많은 백성이다 라고 책망을 하십니다. 이러한 완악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시기 전에 말씀을 주시고 예언을 하신 다음에 그 일을 행하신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은 우연히 된 것도 아니고 또 그들이 섬기는 이방 신들이 그 일을 행하는 것도 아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백성들이 보고 알 수 있도록, 아, 하나님이 진짜 이 일을 하셨구나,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분이구나 라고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 전에 예언하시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다 하시는 것이지요. 아모스 3장 7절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에게 보이지 아니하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은 죄인이고 죄인이니까 죄의 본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죠. 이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우리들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어떤 역사를 하시기 전에, 행하시는 일 전에 분명하게 내가 이 일을 이룰 것이다 말씀하셔서 그 일을 거부하거나 다른 우연히 생긴 일이라거나 또 아니다라고 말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명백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미리 말씀을 주신다. 그러니 나의 말을 잘 들어봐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자, 9절에 보면 내 이름 때문에 내가 분노를 참고 내 영예 때문에 내가 자제하여 너를 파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교만하고 패역하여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완전하게 망하게 하지 않겠다. 그들을 오래 참고 그들을 회복시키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시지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을 완전하게 망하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이 땅에서 완전하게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은 바벨론을 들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백성들이 우상을 버리고 죄를 버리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셔서 가르치시고 징계하시고 훈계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스라엘을 참아내고 멸절하시지 않는 그 이유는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영광을 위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셨죠. 모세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야기하셨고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을 당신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 자신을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시고 그들을 언약 백성으로 만들어주신 것이죠. 이러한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라는 그런 사실은 주변에 있는 많은 열국들도 이방 사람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라는 신을 섬긴다. 그 여호와라는 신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고 대신하여 싸워주시고 애굽에서도 구원하여 주시고 병도 고쳐주시고 살려주시는 분이다라는 거 이방 사람들이 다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정말 그 백성을 위하시는데 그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하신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세워지지 않겠죠. 그러니까 내 이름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고 그들을 회복시키는 것은 존귀한 하나님의 이름, 자신의 명예를 지키는 일이 됩니다. 우리도 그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사야의 후반부에서는요, 바벨론의 심판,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것이다 라는 이 회복의 말씀이 종말론적으로 결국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모두 구원하여 주시겠다는 이런 종말론적인 구원의 약속으로 그 예언의 말씀들이 이어집니다. 바로 하나님의 구속자고 대속자인 여호와의 종, 곧 메시아를 통해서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하시고 속량하시고 회복시키시겠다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시고 더 넓혀서 우리까지 구원하신다라는 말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이사야서에는요, 여호와의 종의 노래라고 불리는 네 편의 문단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두 번째와 세 번째가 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 안에 들어 있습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는 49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첫 번째 종의 노래는 42장에 나옵니다. 여호와가 종의 노래, 여호와의 종을 높이는, 그리고 그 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는 여호와의 종 자신이 주체가 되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 첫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에서는요, 여호와의 종의 성품과 또 그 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보증하시고 그리고 후원하신다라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이 두 번째 여호와의 종의 내용에서는요, 여호와께서 그를 불러주셨다라는 하나님의 전적인 부르심이 있고요. 그 사역이, 그가 하는 사역이 무엇인지 사역에 대한 내용, 그리고 내가 그거를 인정한다, 합당한 보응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거를 성취하고 끝내는 승리할 것이다 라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5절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주님께서는 나를 그의 종으로 삼으셨다. 야곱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흩어진 이스라엘을 다시 불러 모으시려고 나를 택하셨다. 그래서 나는 주님의 귀한 종이 되었고 주님은 내 힘이 되셨다. 아멘. 예, 여호와의 종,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종을 부르셨고, 부르신 그 이유가 뭐냐면 흩어진 야곱을 주님께로, 흩어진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으로 다시 부르는 사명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여호와를 통한 선빈들이 회복될 것이다 라는 것은요, 어떤 사람들은 고레스를 말하는 것이다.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서 바벨론에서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그 사건을 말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민 가운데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죄의 포로에서 해방시키시고 그들을 위해서 예비한 영원한 기업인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종의 노래는요, 50장 4절에서 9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와 똑같이 그 종이 주체가 되어서 노래한 내용이고요. 인류 전체의 구원과 여호와의 뜻을 이루기 위한 종의 전적인 순종이 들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가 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한 종이 완벽하게 승리한다. 그것을 확신한다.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데요. 이런 본문이 있죠. 때리는 자에게 등을 맡기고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뺨을 대고 침을 뱉고 모욕하여도 피하려고 얼굴을 가리지 않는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장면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등을 때리면 등을 대어주시고 또 침을 뱉고 모욕하여도 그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시면서 그들의 모든 모욕과 수욕을 다 당하시면서 여호와의 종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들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끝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죠. 그 순종이 우리에게는 구원이 되고 승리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그 장소와 시대를 뛰어넘어서 지금 우리까지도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회복을 미리 약속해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임을 알고 믿을 수 있도록 미리 말씀하여 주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구원을 확증하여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종을 준비시키시고 보내셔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소망의 말씀을 제발 꼭 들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거야. 이전에는 들어보지 못한 새 일이야. 꼭 들어줘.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이 놀라운 일을 이룰 거야. 그러니까 네가 귀를 기울여서 듣고 믿어라 하시는 분이시죠. 자기 이름을 위하여 한 사람이라도 놓치지 않고 멸망시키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를, 그래서 구원받게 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들려져요. 바타 5분을 통해서 또 예배를 통해서 정말 우리는 이 핸드폰만 열면은요, 정말 내노라 하는 하나님의 사자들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듣기는 듣지만 듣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것이 정말 우리 삶의 순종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듣고 말씀대로 행하지가 않으니까 말씀을 들은 것이라고 할 수가 없죠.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이것 좀 해줄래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들었어요. 그런데 행하지 않는다면 너는 왜 이렇게 내 말을 듣지 않니? 라고 얘기하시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그대로 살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귀로만 말씀을 들으면 안 됩니다. 눈으로 듣고 마음으로 듣고 손으로 듣고 발로 들어야 합니다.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살아내야 합니다. 약속하시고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 충전으로 승리해요.